구독자님이 곶감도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보여주세요 하고 댓글로 문의해 주셨는데요. 어느 해 인간은 곶감 감말랭이를 널었는데 겨울비가 내렸었어요. 식물도 농사도 날씨와 환경이 받쳐줘야 하듯이 곶감 만들기도 그래요. 내린 비로 습도 때문에 그 해에는 곰팡이가 생기고 곰팡이가 안 핀 것들도 모양이 영 꽝이었어요. 이미 희선이네 시크릿 가든의 곶감은 겉이 꾸덕꾸덕 말랐는데요. 만져보면 속은 말랑말랑거려요. 이렇게 몽우리가 없이 말랑거리면 곶감이 다 된 거예요. 그럴 때 꼭지 떼고 차곡차곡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고로 들어가면은, 그리고 또 다시 어, 채반에 펼쳐 넣으면 뽀얀 분이 살포시 올라앉더라고요. 뽀얀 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되겠죠. 음, 뭐든지 시간의 여유가 있어야 거기에 또 마음이 들어가야 잘 되는 것 같아요. 음식도 하기 싫다 생각하면서 한 날은 맛이 없는 것처럼요.